바람 넣어보시면 됩니다.
아! 아! 야.
끝까지 밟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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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누나.
이렇게 이른 시간에 남양주까지 불러내고 난리니?
체험규이현장 하려고. 여기 와보신 적 있어요, 남양주?
남양주 그냥 카페 이런 거 있잖아. 그런 데는 많이 가봤는데.
남양주 카페는 누구랑 오신 거예요? 데이트하러 오신 거예요? 아, 그런 건 아니고.
모르. 모르.
<laughs> 오늘 가볼 곳은 타이어 정비소로 한번 가볼 거예요.
내 차를 어디다가 댔더라?
도망가게? <laughs>
힘든 것만 시켜. 그럼 어디 한번 가볼까? 고! 남양주에 타이어 가게가 유명한가?
아니요.
근데 왜 남양주로 왔어?
제가 남양주 사니까요.
여기야?
예, 여기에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체적으로 타이어 정비랑 전반적으로 도와드리신 김우중이라고 합니다.
우중 선배님, 센빠이 데스네.
네. 네.
네, 저 일부러 저희 노래를 이렇게 틀어놔 주신 건가요?
제가 또 구독자.
아, 정말요?
네.
근데 저 저작권 걸려서 좀 꺼주실 수 있나요?
네. 아, 이제 끌려고. <laughs>
<laughs> 구독자세요, 근데?
네.
언제 구독하셨어요? 최근?
일 년 전.
어, 진짜요?
네.
대박. 그럼 저 뭐 준비할 거나 그런 건 없나요?
오늘 기름때 묻히고 하실 텐데 이게 너무 흰 옷, 이게 복장 상태가 너무 불량하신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어차피 입을 거라면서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아, 예. <laughs> 네.
역시 세심하시군요. 이 라이터가 <laughs> 이제 뭐 하면 될까요? 선배님?
일단 리프트인데 이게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 버튼이 있는데 한번 직접 작업 한번 버튼 한번 해보실래요?
아, 네. 업을 누르면 되나요?
네. 아마 전체적으로 다 올라갈 겁니다.
오! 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네, 이게 차가 올라가면 작업 편의성을 위해 높이까지 올려서 작업하고 다음 버튼 누르면 이게 살짝 올라갔다가 또 바로 내려올 거예요.
오! 오.
네, 작동 꺼보세요. 이게 끝입니다.
쉽네.
<laughs> 이제 저희가 준비해둔 차 갖다가 설명해드리면서 바람 넣는 거랑 타이어 탈착하는 거랑 이제 설명드릴 겁니다.
오. 오. 좋아요. 우와! 뭐야?
사장님이 갖고 취미로 갖고 계시는 제 올드카입니다. <laughs>
우와, 이거 뭐야? 대박이다. 와, 이 소리 봐봐. 운전을 절대 해서는 안 될 소리가 들.
사장님께서 갖고 계시는 캐딜락 엘도라도 칠십 년대 차량인데 이거 갖고 계시면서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이나 따로 촬영 홍보용으로 또 이제 많이 빌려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갑자기 여기서 홍보를 하신다고?
<laughs>
와, 여기 안에 핸들 봐봐. 미쳤다. 아니, 이거 얼마예요, 가격이 혹시?
직수에서 들어온 게 팔천만 원.
아니, 이 검, 아니.
예? <laughs>
이 휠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것만 엄청 새 거라서 약간 이질감이 있네? 튜닝한 가격이 대략적으로 얼마 정도 들었을까요?
천오백에서 이천 원.
이제 차를 올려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예, 넘어가시겠습니다. 네, 네, 이제 올려주셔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올릴까요, 이제? 오.
오, 아까 한번 하셨다고.
어, 되게 좋은 선배님이시다.
자, 이 검정색은 타이어, 반짝거리는 건 휠, 검정색 밸브는 에어밸브, 바람 넣고 빠지게 하는 거.
설명이 그게 끝이에요.
오, 설명은 이게 답니다. <laughs> 지금 말씀드리면 어차피 이따 하면서 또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아, 입이 아프다.
넘어갈까요? <laughs>
이게 이제 실습용 차인 거죠?
요거는 저희 설명용 차.
그냥 이거 자랑하고 이거 홍보하시려고 지금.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laughs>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laughs> 차 올려주세요.
차가 뭔가 익숙한 차다?
네, 이렇게 실습차 준비됐고요.
너 차 아니냐?
네, 제 차 맞아요.
야, 그래서 너가 지금 내 알바 이거를 이걸로 했나 보구나?
지금
맞아요.
빡이?
앞 타이어에 펑크 수리 하신 데가 위험한 부분이어가지고 네, 이제 리프트 올려주시면 됩니다.
아, 진짜요? 이야.
누나 조심히 올려요. 아, 왜? 아.
피디님 지렁이로 펑크 수리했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지금 이 펑크 수리한 부분이 되게 위험한 부분이에요.
어.
가운데 부분은 펑크 수리하셔도 괜찮은데 이 옆부분으로 넘어가면 두께가 얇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부분이세요.
꺼붙은 것 같은데, 그냥?
저기요. 이제 바퀴를 풀릴 거예요.
빵꾸난 데는 저긴데 왜 여기를 하, 하죠?
한쪽만 새 타이어가 들어가면 이 높낮이가 틀리기 때문에 차량이 한쪽으로 쏠릴 수 있어서 좌우는 항상 똑같아요.
아, 돈을 두 배로 벌려는 수작은 아니죠?
아, 저희는 그렇게 작업 안 합니다. 그렇게 영업 안 합니다. 이제 풀르기 위해 초보자니까 기본 공부부터.
네. 아, 어?
오늘 고장내면 뭐 타이어 못, 교환 못 하시고 가시네요.
열심히 해요.
아니, 안 돌아가는데?
어, 어, 기...
기스 났다고?
아니야, 아니야.
<laughs> 네.
때가 벗겨진 거야. 내가 너 때 벗겨진 거야. 에, 에, 안 돼요.
이럴 줄 알고 저희가 전문가분 모셔왔습니다.
전문가가 따로 있어요? 아, 진짜 전문가분이 오셨네.
네.
와우, 와우. 와우. 오호. 어, 감사합니다. 화나신 거 아니죠?
오늘 기분 제일 좋은 날입니다. 이제 이쪽 타이어를 뺄 거고 반대쪽은 직접 이 에어 임팩 갖다가 직접 풀어보실 거예요.
오! 아.
오! 아, 아 뭔지. <laughs>
누나 그렇게 나사 다 버리고 그러면 안 돼. 잃어버리면은 나
어허.
하나 정도는 괜찮아요.
빼면 되나요?
네.
어떻게 빼죠?
어, 빼실 수 있을게요. <laughs> 오!
으악! 오.
오!
으악!
예. 이제 타이어를 교환하기 전에 여기 안에 있는 바람을 빼야 돼요.
네.
이제 돌려서 풀으시면 됩니다. 푸는 건 항상 반시계 방향.
으악! 깜짝이야.
이것도 마저 똑같이 예, 해주시면 돼요.
설명만 드렸는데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렇죠? 제가 일머리가 좀 좋거든요.
타이어를 탈거를 할 거예요.
우와. 와, 이야.
이제 이 레바대로 타이어를 분리를 할 거예요.
어, 이거 힘이 엄청 많이 필요한 작업이겠어요.
가능하실 것 같은데요? 아까 타이어 빼시는 거 보니까 <laughs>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아, 한쪽만 끼, 어이, 어!
네.
어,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요?
저기요.
휠이랑 타이어가 이제 분리가 완료됩니다. 도전!
도전. 이렇게 어떻게 했더라? 까먹었어요.
이 장비가 휠이랑 타이어 사이에 밀착이 돼요.
아,
끝에서 두 번째 거 발로 밟아주시면 돼요.
이거요?
네, 끝까지 밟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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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잘 빼시는데? 네, 됐습니다. 위쪽으로 올려서 고정을 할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이제 마지막 걸 눌러서 저 고정하는 거를 밑으로 내릴 거예요.
어.
이 레바대를 당기시면 돼요.
어.
조금 더, 조금 더. 오, 됐습니다. 나올 때까지.
됐다. 이 정도면 됐나요?
네, 다 나왔습니다.
어어어. 어어. 이렇게 뺀 타이어는 어떻게 해요?
저희 폐타이어 보관하는 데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버리고 오시면 돼요.
어, 별로 안 무거워 보이네요.
네, 가벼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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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 키가 작.
요건
역시, 역시 센빠이.
이제 타이어 준비됐으니까 장착해서 밸런스 보는 것까지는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옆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해주셔야 돼요.
뭔데요?
타이어가 잘 들어가게끔 안쪽에다가 윤활유를 이제 발라주실 거예요.
아, 되, 됐어요. 많이 바르는 거랑 적게 바르는 거랑 차이 상관이 없어요?
너무 많이 바르면 미끄러져서 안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 너무 적게 바르면 찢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바른 건지 적게 바른 건지 적당히 바른 건지를 잘 모르겠네.
지금 조금 과하게 <laughs> 바르시면
아니 너무 과하게 바르면 어떡해. 이게 흥분하네요 누나. 이게.
야, 다 돼. 잘 되게 돼 있어. 진짜 신기하다. 됐다, 됐다.
바람 넣어보시면 됩니다.
네. 요새 진짜 다 이렇게. 아! 이제 어떤 걸 하고 계시는 건가요? 센빠이?
타이어가 새 타이어가 들어갔기 때문에 휠과 타이어의 밸런스를 볼 거예요.
아 이제 하품까지 하네. <laughs> 보조면은 옆에서 좀 거들어 주든가. 뒤에서 하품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누나.
뭐, 뭐 거들 게 없어. 너무 완벽히 잘하셔가지고. 그쵸, 센빠이?
하품하시는 건 제가 못 봤기 때문에 <laughs> 영영 다 세팅이 끝났습니다.
어.
에어 임팩 갖다가 이제 타이어를 조립을 해주실 거예요.
아구를 막 딱 맞출 필요는 없나요?
아니요, 구멍 딱 맞아야 됩니다.
아.
안 그러면은 영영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기 때문에 이제 조여주시면 됩니다.
꽉 조여요.
이게 아까처럼 구멍 맞춰주시면 돼요.
으아, 어이, 무거워.
자, 끝났습니다.
와!
자, 이제 오늘 작업 다 완료됐고요. 시급 전달식 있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화나신 거 아니죠? 다시 한번.
오늘 기분 제일 좋은 날입니다.
만 구천칠백 원.
하품한 거 치고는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만 여기까지.
가라!
가라!